저희 헬로TV 부산 뉴스에서는 지난 7일 신해운대 역사 주변의 교통 인프라 부족으로 시민들의 불편이 이어지고 있다는 보도해드렸는데요. 2024년 신해운대 역사에 KTX 이음열차가 정차할 경우를 대비해야 한다는 지역 내 목소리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해운대 지역 내에서도 센텀역 정차 요구를 중단해야 한다, 센텀역과 교대로 정차 운행해야 한다는 주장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EMU 260으로도 불리는 KTX 이음열차, 전기로 움직이는 국내 최초의 저탄소 친환경 고속열차입니다. 지난해 1월 서울 청량리에서 경북 안동역 구간 운행을 시작했고 2024년이면 부전역까지 운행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KTX 이음열차의 해운대 지역 내 정차역을 두고 여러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곤 해운대 구의원은 지난해부터 KTX 이음열차의 센텀역 정차를 요구하는 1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센텀역은 복선 승강장을 갖췄고 충분한 주차 공간까지 있어 이용객이 늘어도 불편이 없다는 판단입니다. 또 각종 국제회의가 열리는 벡스코와 부산 지역 주요 도심과 인접해 있는 등 지리적 이점이 높다는 주장입니다.
수영구, 연제구, 금정구까지, 동래구까지 충분히 이곳에서 열차를 타고 서울 갈 수 있지 않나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센텀역 그래서 따로 추가적인 어떤 설비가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운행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꼭 센텀역이 KTX가 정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말숙 해운대 구의원은 KTX 이음열차가 이미 신해운대역을 정차역으로 하는 안이 확정적 단계라며 센텀역 정차 요구를 중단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해운대 내에서 여러 역에 정차할 경우 고속열차라는 의미가 퇴색될 수 있고 KTX 이음열차의 신해운대역 정차역 확정을 통해 지속가능한 해운대 그린시티 조성을 위한 추진 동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계획안이 신경주역, 그다음에 울산역, 신해운대역, 부전역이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렇게 해서 계획대로 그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해운대구청에서는 센텀역의 정차 요구를 저는 멈춰달라고 중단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해운대구는 KTX 이음열차가 신해운대역뿐만 아니라 센텀역에 교대로 정차 운행할 필요가 있다며 시와 한국철도공사, 국토교통부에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TX 이음열차 전면 개통을 앞두고 정차역 유치를 위한 지역 간 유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차선영입니다.